근데 그거는 그럼 왜 그만두신 거예요?
그거는 좀 사기당해가지고 <laughs> 네.
사기요? 어떤 식으로?
팔천만 원 정도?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던 분이었어요.
그 누나가
네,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사기인지도 몰랐어요.
제일 크게 순이익 남았던 데가 언제예요?
한 이천오백만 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양에 살고 있는 스물여덟 살 이민재라고 합니다.
스물여덟 살 이민재님.
네.
네, 지금 하고 계신 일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현재 술집 운영하고 있고요.
어떤 메뉴로 하시는 거예요?
일단 연어도 팔고요.
네.
파스타 메뉴가 한 삼십 가지 정도 됩니다.
삼십 가지요?
네.
브랜드가 뭐예요?
브랜드는 제가 만들었는데, 네, 네.
아, 그래요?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예, 예.
행복한 집이라는, 네.
예, 행복한 집. 이름은 완전히 인테리어 가게인데?
<clears throat>
<laughs> 이 전에부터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면은 고등학교 졸업하시고 대학교는 진학하셨나요?
네. 네, 대학교는 군대에서 야간 대학으로 다녔어요.
네. 아, 군대에서요? 아, 그러면은 간부로 갔다 오신 거예요?
네. 네. 특전사 부사관으로 전역해가지고, 네.
아, 특전사 부사관. 네. 네.
퇴근하고 야간 대학, 부천대학교 경영학과 전공했습니다.
그러면 전공은 어떤 거였어요? 경영학과.
이 년제였어요.
이 년제.
네.
그 다음에 전역하시고, 그 다음에는 어떤 거 하신 거예요? 아, 네.
옷가게 동업으로 시작해가지고, 네.
옷가게를 동업으로? 무슨 옷가게요?
편집샵이어가지고 슈프림이나 조던 같은 신발 파는 그런 매장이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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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원래 패션 쪽에 관심도 있으셨어요?
아니, 없었는데 같이 동업하게 되신 분이 같이 한번 해보자고 해가지고, 그분이 미국인이었거든요.
예. 네. 음.
아, 예, 교포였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는 누나가 소개를 시켜줘가지고 같이 일을 하게 되었는데,
예. 예. 근데 그거는 그럼 왜 그만두신 거예요?
그거는 좀 사기당해가지고 <laughs> 네.
사기요? 어떤 식으로?
같이 매장을 운영을 하다가 제가 돈을 보내주면은 미국에서 물건을 보내줬어요.
예. 예.
<clears throat> 네네, 그쵸.
동업인데 그분은 미국에 계시고, 민재 씨는 한국에 계시고, 매장에 계시고, 예.
네네. 네. 아, 그분도 한국 왔다 갔다 했는데 어느 순간 돈을 보내줬는데 물건이 안 오더라고.
아, 왔다 갔다 하시고, 예.
물건이.
아, 보낸 금액의 액수는
팔천만 원 정도?
팔천, 원가 팔천만 원어치 물건이 안 온 거예요?
매장에 들어간 돈하고 매장 뭐 보증금이나 이런 것들도 다
예. 예, 예, 예. 그럼 그 중에서 건진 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문을 닫았으면은.
건진 건 없었어요.
그 매장에 대한 명의는 누구 명의로 돼 있었는데?
그 명의는 다른 형 명의로 돼 있어. 제가 그때 군인이었거든요.
아, 군인이어서.
네, 전역하기 몇 달 전에 같이 투자를 해가지고 네, 한 거였는데 자기도 사기당했다.
예, 예. 한 거였는데. 아, 그렇게.
예, 미안하다.
예.
돈 주겠다. 이렇게 한 거의 일 년을 반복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연락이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럼 그분이 돈을 가져간 건지 본인이 사기를 당했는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쵸, 모르는 거죠.
그 명의를 해주신 분은 누구예요?
그 누나의 지인이었어요.
아, 지인. 실제로 그 가게 했던 분은 아니고 그 소개시켜준 누나는 연락이 되나요?
네. 네. 아니요, 안 돼요.
그분도 연락 안 돼요?
네, 같이 잠적을 해가지고.
아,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던 그런 분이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던 분이었어요.
그 누나가
네, 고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근데 같이 그냥 잠적.
네.
어... 그러면 거의 군인 생활 하시면서 벌었던 돈 거의 다 날리신 거 아니에요?
그쵸, 다 날렸죠. 거기에 대출까지 받아가지고.
예. 예.
그때 군인 공무원 대출 받아가지고 한 이천오백만 원?
옷가게 편집샵을 처분했던 당시에 이제 빚만 이천오백 남아있던 상황이네요.
그쵸.
그 다음엔 이제 뭐 하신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미국 가가지고 구매 대행 했었어요.
예. 구매 대행.
예.
아.
삼 개월 동안 구매 대행 하다가, 그러니까 잡으러 갔죠.
그 잡으러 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잡으러 가서 만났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예, 만나서 생활을 같이 하고, 그때도 계속 미안하다.
예. 예.
돈 해주겠다.
예.
해가지고 친하게, 그때까지 친하게 지냈는데, 일부러 미국에 가서 그분의 정보를 다 캐왔어요.
예. 예.
그때 잠적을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아무튼 그때 미국으로 건너가서 구매 대행을 또 직접 하신 거네요, 그러면은.
그쵸.
그땐 돈을 좀 벌었나요?
돈이 안 벌렸어요.
안 벌렸어요.
예. 금전적으로 너무 힘들었고.
예. 또 이미 빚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미국으로 건너간 거고.
예.
사기를 그때 그 편집사에서 한번 당하시고 또 뭐 있으세요?
네. 미국 가서 비자 사기 당했었죠. 같은 사람한테.
그건 또 뭐예요? 똑같은 사람한테? 비자 사기는 뭐예요 또?
네. 그러니까 미국에 있을 때 제가 원래 미국을 가서 일을 하려고 했는데 일을 하려면은 비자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일할 수 있는 비자.
네.
예.
그때 그 누나가 자기가 아는 매장이 있으니까 여기에 취업을 시켜주겠다.
예. 하는 걸로. 예, 예, 예.
그래서 비자 변호사 비용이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든대요.
예.
그래서 그거를 지불을 했었죠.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사귄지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매장 할 때도 그렇고 돈을 주면 옷을 갖다 줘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것도 뭐 좀 기다려봐라.
예.
그럼 네가 미국으로 와라.
예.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간 거예요.
예.
근데 그때가 제가 스물네 살이었거든요.
예.
군대 전역하자마자.
갓 전역하고.
예.
예. 편집자 근데 그때까지도 이게 내가 사기라는 걸 몰랐던 거죠.
네, 그쵸.
예.
같은 사람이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군대 전역하자마자 세상 물정 몰라가지고 그 사람을 믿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사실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냈는데 그렇게 사기를 칠 거라고는 사실 상상도 하기 힘들죠.
네, 그쵸.
음. 그럼 가서 또 다시 돌아오신 거네요.
네.
돌아오셔서는 그 다음에는 아직도 빚 이천오백 원 청산이 안 된 상태였죠.
네, 청산이 안 됐죠.
그럼 다시 또 지금 마이너스 이천오백에서 다시 또 출발하는 거예요, 이제.
그쵸.
그럼 이제 그 다음에 하신 건 뭐예요?
보험 설계사.
거기서는 돈을 벌었나요?
거기서 또이또이였어요.
벌어서 생활비 쓰고 그 정도.
네, 처음엔 돈 많이 벌었었는데 일 년 안 되게 했어요.
예. 보험설계사를 몇 년 하신 거예요? 일 년 안 되게 하시고 십 개월.
한 십 개월 정도?
그때까지도 아직 빚은 청산이 안 된 상황이고.
네, 빚은 일부러 안 갖고 있었고 돈은 조금 모아두고 있었어요.
예. 그럼 이제 보험설계사를 끝냈을 때가 갖고 있었던 재산이 어느 정도 되셨어요?
천만 원이요.
천만 원, 현금 천만 원과 부채 이천오백 원 그대로 있었고, 그 다음에
네, 네. 그 족발집에서 삼 개월 정도 일했어요.
아, 일을.
네.
어떤 일을요?
제가 제 장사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서빙을 한 삼 개월 정도 했었어요.
예, 예. 아, 서빙을 써는 게 아니라, 써는 건 기술이잖아요, 그쵸?
네. 그쵸. 그건 못 배웠어요.
그냥 서빙을. 아, 그건 못 배우시고, 그 다음에는
네. 돈을 빌려가지고 술집 창업을 시작했죠.
지금 하고 계신 매장을?
아니요, 아니요. 첫 가게는 지금 접은 상태고 테이블 일곱 개 열다섯 평인데 좀 구석진 데 있고 안양에서요.
예. 예. 음, 음. 그때도 행복한 집이었나요?
네.
그거 창업할 때 얼마나 드셨어요?
육천만 원 정도.
육천만 원. 그럼 천만 원 갖고 계셨고, 오천은 빌리신 건가요?
네. 네. 네, 다 빌린 거예요.
어디서요?
부모님한테 빌렸습니다.
아.
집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제가 부모님한테 설득을 해가지고
아. 예. 그럼 갖고 계신 천만 원 합쳐갖고 육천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신 거네요.
네. 네.
어.
지인한테 한 천만 원 정도 빌려가지고 시작을 했죠.
예. 초반 세팅하는 가격이 거의 한 천만 원도 들어갔을 거고, 음식이나 그런 것들, 그쵸?
네, 네. 네.
그게 언제예요?
십칠 년도 오월이에요.
이제 한 일 년 반 정도 됐네요.
네.
어. 그게 이제 행복한 집이었고, 술집인데 뭐 밥도 파는 곳인가요, 그러면?
네. 네, 그렇죠.
밥은 뭐 어떤 밥을?
닭도리탕도 팔고.
아, 닭도리탕. 아, 밥이 되는 안주 같은 것들.
네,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었어요.
예.
그때는 안주가 메뉴가 한 열다섯 개 정도?
예.
처음에는 어머니랑 저랑 둘이 시작을 했어요.
예.
둘이 시작을 하다가 잘 되니까 직원을 구하고, 잘 되는데 이게 테이블이 일곱 개면은 예, 꽉 차면 할 게 없어요.
예. 음, 회전의 한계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배달을 시작했죠.
배달은 똑같은 그 행복한 집이라는 이름으로.
네네.
예.
근데 배달이 좀 잘 되더라고요.
예.
많게는 하루에 삼십 개 정도 나가고.
나가고. 그 배달 지금도 하고 계세요?
네, 하고
지금도 여전히 배달 매출이 큰가요?
지금은 좀 줄었어요.
예.
하는 업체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두 번째 가게에서는 매장이 커서 그 전에 했던 거에 비해서 한 세 배 정도 되거든요.
예, 예, 예. 음. 네. 예. 아, 첫 번째 매장을 하시다가 장사가 잘 되니까 두 번째 매장으로 옮기시, 이전해서 확장 오픈하신 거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이 호점을 낸 거예요?
이 호점을 냈는데 이 호점을 내니까 일 호점이 또 안 되더라고요.
예. 지역이 어떻게 됐는데요?
같은 지역이긴 한데 역이 달랐어요. 인덕원역, 범계역 이렇게.
아, 일 호점이 인덕원역이었고 이 호점이 범계역이었고 둘 다 이제 안양권에서 이 호점을 내니까 왜 안 됐을까요?
네. 네. 네.
신경을 좀 덜 써서 그런가?
네. 신경을 덜 쓰고 일단 매장이 작다 보니까 메뉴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주방이 엄청 좁아요, 일 호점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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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래서 그때는 메뉴를 한 열다섯 개밖에 못 하셨고, 음, 이 호점은 범계로 오시고 나서는 메뉴를 한 서른 가지로 늘린 거고.
네. 네, 그쵸.
아, 이게 프랜차이즈가 아니잖아요.
네.
근데 메뉴를 이렇게 많이 하려면은 이걸 어떻게 보관을 해야 돼요? 프랜차이즈는 그냥 원료가 오잖아요.
네.
오니까 그냥 조리하면 되는 건데 이거는 어디서 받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쵸?
그쵸.
원재료를 직접 사다가 조리를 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소스도 직접 만들어서 조리를 하는 거죠.
예. 그럼 이 메뉴가 서른 가지 되는 거를 어떻게 커버를 해요?
그러니까 메뉴가 품절이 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아, 품절.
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놓진 않고 그냥 품절되면 다른 메뉴를 추천, 추천해드리는 거죠.
아, 예. 아, 그건 이제 오늘 재료 다 떨어졌다.
네.
예. 지금도 부모님이랑 같이 하시나요?
지금은 어머니가 그냥 바쁠 때만 도와주세요.
밥을 때.
제가 쉬는 날이나 일 있는 날이나 할 때 가끔씩 도와주시고 주방은 다 직원이 있어요.
음, 지금 이제 주방은 누가? 아, 직원분들이 하시고.
네, 지금은 직원 네 명에 알바생 두 명, 저까지 일곱 명이서 일하고 있어요.
음. 음. 일곱 분이서.
네.
그러면은 첫 번째 가게 때는 민재 씨하고 어머니하고 두 분이서 처음에 하셨고, 그러다가 이제 알바도 고용하고 직원도 고용하고 이렇게 쓰셨던 거고, 이 호점을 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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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갔을 때는 그러면 이 호점으로 누가 가셨어요? 민재 씨가 직접 가셨나요?
네, 제가 갔죠.
어머니는 일 호점에 계시고?
아니, 어머니도 이 호점으로 왔어요.
그럼 일 호점은 직원들로만?
일 호점 직원들로만.
직원들로만.
네.
그래서 매출이 떨어진 건가요? 원인이 뭘까요?
그, 그런 것도 있겠지만 갑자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네. 아, 그 일 호점 접었던 게 언제예요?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두 달.
두 달 정도 전에. 아니, 작년 하반기부터 경기가 되게 안 좋아졌죠?
네, 맞아요. 구월 달부터 매출이 확 떨어졌어요.
네. 그럼 범계 오픈하신 건 언제예요?
구월이에요, 그게.
작년 구월에.
네.
안 좋을 때 오픈하셨네요?
네.
근데도 괜찮았어요, 범계는 또?
제가 처음 오픈했을 때는 장사가 좀 안 됐어요.
네.
근데 이게 두 달, 세 달 지나고 나니까 점점 더 괜찮아지더라고요. 네.
음, 사실 지금 경기 되게 안 좋다고 하잖아요.
네.
그거에 영향을 받아서 첫 번째 가게는 안 좋아졌어요. 안 좋아져서 판매까지 할 정도가 됐고, 근데 두 번째 가게는 똑같은 경기를 지내고 있는데 두 번째 가게는 잘 된 이유가 뭐예요, 그러면?
네. 네. 일단 위치도 좋고, 네.
위치가. 예.
유동인구도 많고, 또 가게 분위기나 맛이 괜찮거든요.
예. 예. 음. 첫 번째 가게도 맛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네, 맛있죠.
아, 맛있었는데 어머니가 빠져서 손맛이 빠졌나?
근데 마이너스 난 적은 없거든요. 일호 네, 수익이 좀 줄었을 뿐이지.
음, 그냥 다만 줄었을, 수익이 좀 줄었을 뿐이지. 음, 음. 첫 번째 가게에서 가장 많은 이익을 남겼을 때는 얼마 정도 남겼어요?
천만 원이요.
천만 원.
네.
거기서 어머니 드리는 거 빼고?
네, 다 드릴 거 드리고.
어머니 얼마나 드렸나요?
삼백씩 드렸어요.
삼백씩 드렸고, 제일 많이 남았을 때가 천만 원.
네. 네.
그럼 두 번째 매장에서는 열일곱 개, 이제 열일곱 개예요.
네.
여기서는 제일 크게 순이익 남았던 데가 언제예요?
한 이천오백만 원?
이천오백. 첫 달은요?
마이너스였어요.
저요?
마이너스 백오십.
그럼 그 마이너스가 회복된 게 언제부터?
두 번째 달 때부터.
아, 두 번째 달에는 다시 플러스로 돌아섰고.
네.
그럼 맥시멈 수익 이천오백을 냈을 때는 한 어느 정도의 기간이 흘렀나요? 오픈하고.
삼 개월?
바로 올라갔나요, 진짜?
네.
첫 달에 마이너스라는 거는 재료를 많이 사들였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난 건가요?
네, 재료를 많이 사들인 것도 있고, 일단은 내 술이든 뭐든 몇백만 원치를 다 처음에는 다 들여놔야 되고, 또 인덕원에 있는 직원이 왔어요.
예. 술이든 뭐든 다 들여놔야 되니까. 예. 예. 예.
근데 오면서 제가 직원을 너무 많이 쓴 것도 있고, 그 다음에 광고비를 첫 달에 거의 한 삼백만 원 쓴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첫 달에 나가는 거는 그런 어떤 판관비적인 요소들 때문에 좀 마이너스가 난 거지, 실질적으로 첫 달이라고 해서 마-, 크게 마이너스를 본 건 아니네요, 그러면은.
네, 네, 네. 네. 네, 그쵸.
근데 그걸 계산한다 하더라도 첫 달이 그래도 천만 원을 넘진 않았을 거예요. 그쵸? 아무리 플러스.
네, 천만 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지금은 오픈빨이 없다는 얘기죠.